일곱 번씩 일흔 번. 순식간에 튀어들어온 사람에 심장이 덜컹 차가 섰어요. 넘어가 주어요. 그대도 실수하잖아요. 갑작스레 뛰어들어 도로를 횡단하던 객기 어린 어느 밤이 생각나 그때 진 빚을 오늘 갚게 되었어요. 보잘것없는 사람이 우위에 있는 것처럼 구는군요. 넘어가 주어요. 그대도 멋대로 한 적 있잖아요. 아무것도 아닌 자신이 무엇이라도 되는 양 착각했던 그때의 소행이 이냥 씻기였어요. 함부로 말하느니 맞닥뜨려 억울한가요? 넘어가 주어요. 그대도 자기 본위로 살았잖아요. 이익 없을 것 같으면 외면하고 해를 끼치지 않는데도 미워하고 이제야 그 과오 덜어졌어요. 무언가 디뎌 올라서고 무언가 짓이겨 저를 지키려 해요. 넘어가 주어요. 그대도 약한 존재잖아요. 불완전한 마음 옹골져지리라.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넘어가 주어요.